광군제 행사가 막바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광군제 행사 중 채널을 통해 판매량 많았던 상품 골라봤습니다. 채널마다 소개하는 물건이 다르고 집중하는 제품이 다른 만큼 판매량과 판매 제품이 꽤나 다른 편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어떤 상품들이 많이 팔렸는지 확인하시고요. 내일까지 진행되는 광군제 행사 이용하세요. 다음 주 블랙프라이데이 때 또 다른 물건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과 영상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5위 구스다운으로 유명한 Peter Khan 제품이에요. 필파워 700 플러스 상품으로 빵빵함 우수하고요. 100% 이집트산 패브릭 사용했고 오코텍스 인증, BSCI 표준 인증 모두 받은 제품입니다. 은근히 구스다운 이불이 편하고 굉장히 따뜻하죠. 이불 안에 구스들이 한 곳으로 몰리곤 하는데요. 이 제품은 핀치 주름으로 사각 모양을 해두어 쏠리는 것을 어느 정도 막고 있고 이불 8곳에 코너 탭 채용했어요. 24위 209-1 구입하셔야 부탄가스, 이소가스 둘 다 이용 가능해요. 캠핑용 제품으로 인기 많은 3구 버너입니다. 단일 화력이 아닌 3개의 스토브 탑재해서요. 더 빠르게 강한 화력 제공해요. 접었을 때 불과 8cm 정도로 공간 차지하지 않고요. 전용 가방 제공해서 휴대성도 좋아요. 이소가스, 부탄가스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화력 굉장히 세다는 평가들이 주를 이루고 있네요. 23위 인텔 AX210 칩셋 탑재한 무선랜 카드예요. WIFI6E 지원하고 블루투스 5.3 탑재했어요. 방열판 기본 탑재되어 있어 가성비 꽤나 훌륭하네요. 무선랜 카드는 인텔이라고 할 만큼 성능 좋아요. 인텔 AX210 칩셋 사용해 WiFi 6E까지 지원하네요. 블루투스 5.3은 기본이고요. 데스크탑에 날개를 달아주는 무선랜 카드예요. 무선랜 카드는 리얼텍, 미디어텍 칩셋 사지 마세요. 무조건 인텔 칩셋 제품을 추천해요. 22위 ORICO USB 클립형 허브 제품이에요. 저도 재작년 구입해서 사용 중인 제품인데요. USB 3.0 확장 포트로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해요. 책상 위를 깔끔하게 해주면서 부족한 USB 활용할 수 있어요. 옵션에 따라 SD카드 리더기도 존재합니다. 간단하게 클립 형태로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라서요. 자주 사용하는 동선에 설치하면 한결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21위 이 분야 끝판왕 제품인 KICA 제트팬2예요. 제품 하나가 얼마나 다양하게 활용되는지 보여주는 제품이죠. 선풍기, 헤어드라이어, 압축 펌프, 바베큐 히팅, 캠핑 시 불 피울 때 등등 바람이 필요한 모든 환경 대응해요. 정말 이 제품은 작은 사이즈의 강한 바람으로 유명하죠. 캠핑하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하나씩 다들 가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 활용성 뛰어나다고 합니다. 22위 샤오미 미지아 H501 헤어드라이어 제품이네요. 퍼플, 화이트, 블랙 등 다양한 컬러 선택 가능하고요. 디자인 고급스러우면서도 심플해서 좋네요. 1600W 전력 보여줘 빠른 건조 보여줍니다. 11만 RPM에 62ms로 바람세기 좋고요. 345g으로 본체 무게감이 상당히 가벼워요. 오래 들고 사용해도 손목이나 팔에 무리가 없는 수준이에요. 후면엔 LED를 통해 바람 종류에 따라 컬러 표시 다양하게 해주네요. 19위 수납형 키보드 손목 받침대 제품입니다.
합성 PU 소재 외에 아크릴 상판 새로 등장을 했어요. 손목 받침대는 대부분 키보드 사용할 때 쓰는데요. 여기에 수납 공간 제공해 활용성 더 좋아졌어요. 가격 저렴한 데다 수납 공간 활용하는 방식 좋아요. 개인적으로 아크릴 상판 제품으로 추천해요. 은은하게 속이 비치는 반투명 소재 사용하고 있어서요. 넣어둔 물건 찾기 좀 더 편하고 적당한 딱딱함 때문에요. 타이핑이 더 편하게 느껴지네요. 18위 어썸텍 140W 충전 스테이션이네요. 한국형 플러그 상품 선택 가능해요. 총 5개의 충전 단자 제공하고 있고요. USB-C 단일 충전 최대 PD 100W까지만 지원해요. 두 대 동시 충전 시 95W, 45W로 작동하기에 140W 표기하고 있어요. 충전 스테이션으로 발열관리 잘 되도록 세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LED 디스플레이 채용해 충전 속도와 전력 표시해줘요. GaN6 기술 탑재했네요. 가격 고려하고 5개의 충전 단자 감안하면 저렴한 제품이에요. 17위 JONR ED11, ED12 모델이 차지했네요. 무선 물걸레 건습식 모두 청소 가능한 모델이죠. 한 번에 빠르게 청소할 수 있어 꽤나 실용성 좋죠. 판매량 그만큼 꾸준히 나오고 있는 대표적인 알리 청소기고요. 한국 카톡을 통해 AS 1년 무상 교체도 진행 중에 있어서요. 알리 제품치고 AS도 괜찮아 판매량 많은 것 같아요. 11과 12 모델 기능 차이가 미세하게 나긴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ED12 모델 추천해요. 오토 무빙 꽤나 편해요. 16위 이번에 저도 구입을 한 제품이네요. 에세저 15,000mAh PD65W 보조 배터리예요. 더 용량 큰 제품들이 많은데 이 제품 선택한 이유는요. 가격 저렴한 데다 용량과 PD 충전이 적당하게 합의 본 제품이라서요. 용량 크면 너무 크기가 커지다 보니 휴대성이 떨어져요. 그렇다고 작은 제품은 노트북 PD 충전이 어렵기 때문에요. 크기와 PD 충전 용량 모두 고려해서 구매를 했네요. 급할 때 딱 한 번 노트북 충전용이면 되거든요. 가격 현재 괜찮습니다. 15위 저렴한 가성비 SSD 제품입니다. 판시앙 NVMe PCIe 4.0 SSD 제품이고요. 500기가부터 1테라, 2테라 상품 남아있네요. 알리에서 판매 중인 SSD 제품 중 품질 문제 없는 브랜드예요. 품질 이슈가 있던 브랜드가 있었기에 다 동일할 거라 생각하는데요. 몇몇 브랜드 제품은 생각보다 품질이 상당히 좋은 수준이고요. 해당 제품도 준수한 가격대와 품질 유지해요. 슈퍼세이브 외엔 별다른 할인이 없네요. 현재론 가격 메리트가 크지는 않습니다. 14위 PTC 미니히터 제품입니다. 보통 사무실에서 일할 때 많이 이용하고요. 가정에서도 도시가스 이용을 안 하는 분들이 이용해요. 최대 1500W 전력으로 작동을 하고요. PTC heating 적용되어 전기료는 생각보다 많이 먹지 않아요. 동종 작동 구동에 비해 덜 먹는 것이지 소비 전력이 애초에 낮진 않습니다. 일반 모델과 무선 모델로 리모컨 모델 가격 차이 거의 없고요. 기울어지거나 넘어질 때 자동 전원 오프 기능이 있습니다. 작고 효율성 때문에 많이 구입하셨네요. 13위 알리 인기 브랜드인 믹시 캐리어입니다. 다양한 캐릭터 제품군 중 해당 모델이 13위를 차지했네요.
20인치와 24인치 중 선택 가능하고요. 와이드 핸들 채용의 균형도 잘 잡고 이동할 때 편해요. 쉽게 넘어지거나 캐리어가 돌아가지 않아요. 디자인 우수한 편이고 전면 개폐 방식을 사용합니다. 일반적인 캐리어와 다른 형태가 처음 어색함이 있는데요. 오히려 차곡차곡 쌓기 편해서 좋더라고요. 12위. 노트북 충전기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어썸텍 PD100W 제품이고요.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하고 PD100W 케이블 포함 제품이 더 저렴하니 꼭 케이블 포함된 제품 구매하세요. USB-C 2개, USB-A 1개로 구성된 모델이고요. LED 디스플레이 통해 충전 속도, 전력 표시되고요. 가성비 괜찮은 제품이고 품질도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 노트북 전용 PD 충전기로 이용 중이네요. 11위. 샤오미 가습기 3 판매량 많았거든요. 이번 행사 때 물량 품절돼서 대안 제품이 떠올랐네요. 샤오미 미유 제품으로 공기청정기와 가습기가 일체형된 제품입니다. 한 방에 두 가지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구조고요. 하단엔 공기청정기가 작동하고 바람 나오는 공간이에요. 가습물통이 위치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효율성 괜찮고 하나의 제품으로 두 가지 기능 지원해요. 12. 비링크 미니 PC 제품입니다. 저렴한 M100 미니 PC보다 판매량 많이 나왔네요. 현재 구입 가능한 제품은 5800H에 32기가 500기가 EU 상품 추천해요. 다른 플러그 형태는 배송료 붙기에 메리트 없습니다. 퍼포먼스 뛰어나고 웬만한 작업 환경 좋은 제품입니다. 저가형 M100 미니 PC에 비해 월등히 좋은 스펙이고요. 데스크탑으로 활용해도 충분한 스펙과 CPU 보여줍니다. 고사양의 미니 PC로 인기가 상당히 많은 모델이네요. 9위. 앵커 24000mAh PD100W 보조 배터리예요. 이번 행사 때 인기 많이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앵커 브랜드답게 제품 마감, 디자인 완성도 좋고요. 내구성 좋기로 입소문 제대로 난 제품이죠. 최대 PD100W 충전 가능해 노트북까지 커버 가능하고요. 디지털 디스플레이 채용해 다양한 그래픽 정보 제공해요. 그래픽과 데이터로 실시간 충전, 배터리 잔량, 출력 전압 모두 제공하고 있어 화려함도 갖추고 있습니다. 8위. 어썸텍 멀티탭 제품입니다. 4개의 AC 콘센트와 3개의 USB 충전 포트 탑재했고요. AC 4000W 지원과 USB-C 최대 33W PD 충전 지원해요. 충전 스테이션이 가지고 있는 기능 갖추고 있고요. 멀티탭으로 가격 더 저렴하고 활용성 좋네요. AC 콘센트 연결 많은 분들에겐 유용한 제품이에요. USB-C 1개, USB-A 2개 탑재되어 있습니다. 7위. 꾸준히 판매량 많은 제 채널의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안드로이드 13 탑재한 10.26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브랜드별 다양하고 많은 모델이 분산 판매되었는데요. 리눅스 기반과 안드로이드 기반 딱 두 가지만 반영해드려요. 거의 모든 상품이 카플레이 위주로 소개가 될 수 있어서요. 꽤 많은 구매자들이 꾸준한 제품입니다. 그만큼 편리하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상품 찾으시는 거겠죠. 6위. 이번 광군제 행사 최대 인기 제품입니다. 레노버 샤오신패드 12.7인치 태블릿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카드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 12.7인치의 스냅드래곤 870AP 탑재했죠.
적당한 게임뿐만 아니라 OTT 영상 시청용으로 탁월합니다. 커뮤니티를 통해 글로벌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글화 또는 한글화 작업 통해 완벽해지고 있네요. 이번 행사 때 절대적으로 인기 많았던 모델입니다. 급하신 분은 카드 할인 통해 구매하시거나요. 다음 주 블랙프라이데이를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5위. 판매량 순위로만 말씀드리니 저렴한 제품이 참 많네요. 아마도 3D 프린터 이용자들이 혹할 수준의 금액이긴 했죠. 국내 22,000원 고정된 금액에 판매되는 모델이요. 개당 11,000원 정도에 구입 가능하니까요. 여기에 각종 할인 쿠폰 적용해서 10개 정도 구매하면은 딱 반가격에 구매 가능해 판매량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꾸준히 소진되는 재료이기에 이 기회에 많이 구입해 놓으세요. 4위. 이번 행사 때 인기 많았던 제품이죠. 제우스랩 18.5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스마트 TV 기능이 탑재된 모델로 이번 광군제 때 판매량 좋습니다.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없이 단독 구동이 가능하죠. 휴대용 모니터 모드와 스마트 TV 모드가 독립적으로 작동하고요. 구글 안드로이드 TV 박스가 내장되어 있어서요. 자체 OTT 시청이 가능해 인기가 높습니다. 현재 광군제나 다음 주 블랙프라이데이에도 인기 많을 것으로 예상되네요. 3위. 투키 67W PD 충전기입니다. 아마도 국내 KC 인증받고 정식 판매를 해서 인기가 높아졌어요. 국내 판매 물건과 동일하게 알리에서도 한국형 콘센트는요, KC 인증받은 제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더군요. 좀 더 안정적인 제품을 선호하시는 것 같네요. 참고로 저도 67W 여러 개 쓰는데요. 고출력 PD 충전기에 여러 개 연결해서 충전하지 않고요. 단일로 하나의 디바이스만 충전해서 발열을 줄이고 있네요. 그래서 67W 정도의 제품 선호도가 높은가 봐요. 2. 역시나 많은 분들이 가성비를 선택한 것 같아요. 이미지본 10.26인치 4K 카플레이 모니터가 차지했네요. 신제품도 여러가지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가성비만 따지면 해당 모델이 제일 가성비가 뛰어나거든요. 4K 전방 블랙박스의 무난한 스펙을 가지고 있고요. 상급 모델과 동일한 스펙이 한몫했나 봅니다. 리눅스 기반 제품으로 가성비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1위. 대망의 1위는 완전 개방형 수납박스가 차지했네요. 가격은 저렴하지만 활용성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저도 구입을 했다고 말씀드린 제품인데요. 무엇보다 좋은 건 전방향 개폐가 가능해서 공간 활용이 좋다는 점이에요. 어디에 놓아도 문을 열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좋아요. 보통 개폐가 한 곳으로만 되기 때문에 배치가 어려웠죠. 그나마도 비슷한 리빙박스 대부분이 상단 개폐 방식이잖아요. 확실히 활용성 좋은 제품은 구입하시는 분들이 먼저 알아보네요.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